코인 공식 도우미 앱이 출시되었습니다. 추천 픽은 기본이고 정신없이 돌아가는 시황 분석과 위키피디아 같은 코인 분석까지, 그리고 공식 오픈톡을 통해 전문가들과 함께하는 투자자 여러분들의 커뮤니티에 들어오세요. 지금 아래 링크를 통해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우리 골드문티비 구독자분들, 우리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비트마루 전문가입니다. 자, 비트코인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이천만 원을 돌파하면서 정말 이천십칠 년도의 급등 이후에 어, 다시 한번 보는 이천만 원 시대가 돌아왔습니다. 자, 그런데 이천십칠 년도 같은 경우에는요, 아직까지 가치적인 부분들이 인정받지 못하고 어, 그리고 실질적으로 상용화되지 않은 상태에서 단순히 투자에 대한 열풍이 불면서 거품 장세로 인해서 엄청난 급등이 나왔다면 어, 지금의 급등은 이천십팔 년도, 이천십구 년도를 거쳐서 암호화폐가 왜 필요한지를 증명시킨 이후에 다시 한번 올라가는 것이기 때문에 어, 상당히 기분이 좋고 이전보다는 좋은 위치에 와 있다, 이렇게 조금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 자, 그렇다면 비트코인이 이렇게 불장일 수밖에 없었던 이유, 자, 이런 것들에 대해서 사실은 이전 유튜브 영상을 보신 분들은 다 아시겠지만 뭐 기관 투자자들에 대한 유입이라든지 여러 가지 상용화라든지 이러한 이유가 있었기 때문에 비트코인에 대해 항상 긍정적인 어, 이런 모습들을 영상으로 좀 남겨드렸던 거고요. 실질적으로 그게 다시 한번 올라가면서 지금 과연 이젠 비트코인이 지금 이천만 원이 다시 한번 이천십칠 년도를 돌이킬 수 있는, 다시 한번 또 급락 이후에 엄청나게 힘든 시간들을 또 나올 수 있는, 자, 이런 위험한 장세인지 아니면 어, 추가적으로 이제 횡보는 나올 수 있습니다. 항상, 항상 무조건 우상향으로 올라가진 않아요. 조정 이후에 다시 한번 눌림목이 나와주고 올라, 올라갈 수는 있겠지만 결과적으로 봤을 때 지금의 가격보다는 더 올라갈 수 있을지, 자, 이런 것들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게요. 단기적인 이슈보다는 중장기적인 이슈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비트코인이 이렇게 올라간 이유는, 자, 첫 번째 기관 투자자들의 매입 소식이 있었죠. 진출 소식은 뭐 지금까지 계속 말씀을 드렸으니까 아실 거예요. 마이크로스트래티지라든지 아니면은 뭐 어딥니까, 그레이스케일이라든지 이런 것들에서 이제 기-, 지속적으로 비트코인을 매집했다. 그리고 국내 기관들도 진출을 지금 준비하고 있고 실질적으로 이미 진출한 기관들도 상당히 많습니다. 그래서 기관 투자자들의 진출로 인해서 이전에 개인 투자자들의 천하제일 단타 대회 장이었다면 이제는 기관 투자자들이 낀, 어, 정말 너무나도 큰 시장, 시장 자체의 캐파가 상당히 늘어났다, 이렇게 조금 말씀을 드릴 거고요. 자, 그리고 두 번째 이유, 바로 코로나로 인한 팬데믹 공포, 헤지 수단으로서의 암호화폐. 자, 이게 이제 이유가 될 수 있었어요. 자, 그렇다면 앞으로 이거는 이미 이뤄진 내용입니다. 기관 투자자들의 진출로 인한 거는 이미 기관 투자자들은 진출하고 있는 상황인 거고요. 또 이제 코로나 헤지 수단 같은 경우에는 그렇다면 코로나가 완화가 되면 비트코인이 내려갈 수 있는, 어, 상당히 좀 위험한 재료이기 때문에, 자, 이런 것들을 바탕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앞으로 비트코인이 추가적으로 더 올라가려면 어떠한 움직임이 나와줘야 될까, 실질적으로 그 움직임이 나오고 있나, 이런 것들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비트코인이 이젠 암호화폐가 제도권 내에 편입이 된다. 당연히 이런저런 여러가지 규제로 인한 상품들이 많이 나와야 합니다. 자, 그걸로 인해서 기대감으로서의 상승 그리고 하락을 반복했던 이슈가 바로 비트코인 이티에프에 관한 이슈겠죠. 비트코인의 파생 상품이 과연 법적으로 인정을 받으면서 미국의 증권거래위원회에서 정식적으로 허가된 상품으로 나올 것이냐, 아니면 비트코인은 이렇게 이전처럼 이렇게 언더그라운드 지하에서 우리끼리만 매매하는 그런 투자 수단이 되는 것이냐. 자, 이런 것들에 대한 논란이 상당히 많았었는데, 자, 그동안 이 에스이씨의 수장은요, 어, 바로 위원장은 클레이튼이었습니다. 어, 클레이튼 위원장이었는데, 자, 문제는 뭐냐면 이 클레이튼 위원장은 암호화폐에 대해서 그렇게 좋아하진 않아요. 그러다 보니까 지금까지 이천십칠 년도 지금 클레이튼 같은 경우에는 어, 의장 생활을 좀 했었는데, 그때 암호화폐 강세장 그리고 아이씨오의 열풍, 암호화폐 시장에 대한 급락 이런 것들을 다 이제 보면서 그 클레이튼이 판단한 건 암호화폐는 확실한 제도 마련이 되기 전까지 이티에프는 승인하지 않겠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자, 그러면서 실제로 어, 지속적으로 그동안 나왔던 이티에프를 단 한 건도 허용하지 않았어요. 그렇죠. 오히려 미국의 선물거래위원회 어, 씨에프티씨 같은 경우에는 파생상품들을 허용해주고 그 안에서 좀 규제를 다시 한번 만들어가고 이런 좀 좋은 모습을 보였었는데, 미국의 증권거래위원회는 한 번도 성공시키지 않았습니다. 자, 그러면서 아이씨오라든지 지금 현재 불법 행위를 방지하는 기업들까지도 대응 능력이 현저하게 떨어지기 때문에 신뢰성이 없다라고 이야기를 하기도 했었습니다. 자, 그런데 이 클레이튼 위원장이 올해 말에 사임하고 떠나겠다라고 밝히면서 암호화폐 비트코인을 부정했던 위원장이 이제는 사임하고 떠난다. 그럼 다음 위원장에 따라서 비트코인 이티에프가 승인될 수도 있겠구나라는 기대 심리가 다시 한번 꿈틀꿈틀 올라온다라는 거죠. 자, 지금 그런데 더 좋은 건 뭐냐면 미국의 이 에스이씨 증권거래위원회에서도 암호화폐를 정말 좋아하고 암호화폐를 사랑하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바로 헤스터 피어스 위원이라는 이 에스이씨 위원이 있었는데, 이 사람의 별명은 크립토맘입니다. 암호화폐를 너무나도 좋아하고 대변해서 어, 크립토맘이다라고 이야기를 하겠고요. 자, 그 당시에 이티에프를 클레이튼 의장이 거절했을 때, 그리고 아시겠지만 텔레그램의 톤 프로젝트도 어, 소송당해서 결국엔 졌죠. 그렇기 때문에 이제 그것도 암호화폐 좀 악재로 작용됐던 경우도 있었는데, 이 텔레그램의 톤 프로젝트를 소송한 것이 바로 이 에스이씨였습니다. 자, 그럴 때마다 헤스터 피어스 위원은 나와가지고 에스이씨를 본인이 소속된 기관이긴 하지만 어, 저격하는 그러한 인터뷰를 좀 많이 진행을 했고요. 특히나 클레이튼 위원장 간의 어, 관계는 좋지 않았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면서 클레이튼 위원장은 지금 현재 암호화폐 그리고 전체적인 금융의 월권 행위를 하고 있다라고 하면서 어, 상당히 많은 비판도 하기도 했었죠. 자, 정말 좋은 건 뭐냐면 이번에 클레이튼 위원장이 사임을 하게 되면 다음 이제는 위원장이 나올 때까지 위원장 대행이 나올 거 아니에요. 대행으로 지금 거론되고 있는 인물이 여러 가지 인물이 있지만 그 중에 어, 가장 유력한 후보가 지금 어, 이 바로 크립토맘 헤스터 피어스 위원이 다음 위원장 대행으로 지금 거론이 되고 있고요. 그리고 다음 위원장으로 거론이 되고 있는 사람은 전 씨에프티씨 위원장입니다.
자, 그렇다면 어, 위원, 피어스 위원이 위원장 대행을 진행을 하다가 전 씨에프티씨 위원장이 어, 이제 맡아서 한다라고 본다면, 자, 제가 방금 전에도 말씀을 드렸죠. 피어스 위원은 암호화폐에 대해 상당히 애착론자다. 그리고 전 씨에프티씨에서는 암호화폐에 대한 파생상품을 허용하면서 암호화폐에 대해서 호전적으로 다가갔다. 그런 두 사람이 대행과 위원, 차기 위원장을 맡는다라고 한다면 암호화폐 시장은 다시 한번 제도권으로 인한 더 큰 상승이 남아있을 것이다 라고 좀 말씀을 드릴 거고요. 그로 인해서 어, 지금의 구간들은 상당히, 어, 상당히 조금 너무 좋다. 우리 투자자분들이 지금 걱정할 수 있는 단계가 아니라 어, 지금은 더욱더 큰 기대감을 가지고 웃으면서 볼 수 있는 단계가 돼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릴게요. 그러나, 어, 그러나 좀 한 가지 아쉬운 건 뭐냐면 이렇게 급등하고 나서야, 물론 더 급등할 수 있겠죠. 하지만 이렇게 아래에서 급등하고 나서야 지금 사도 되나요를 물어보시는 투자자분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자, 여기서부터 만약에 눌림목이 나오게 되면, 눌림목이 나와도 여기까지 나와도 할 말이 없죠. 그럼 추가적으로 올라간다 하더라도 이 눌림목을 결국은 견디지 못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시장이 비트코인을 이렇게 치고 올라간다라고 한다면 나머지 안 올라간 코인들이 충분히 많죠. 이러한 코인들을 바닥에 잡아서 오히려 수익률을 극대화시킬 수 있는 방법을 어, 배우셔야 된다라고 좀 말씀을 드릴 거고요. 그런 방법들은 무료 온라인 공개 방송에서 제가 매번 말씀을 드리고 있으니까 오늘도 역시 마찬가지로 이 영상 아래 링크에 카톡방 링크가 있죠. 자, 들어오셔가지고 오늘 일곱 시 무료 온라인 공개 방송을 들어오시면 그 안에서 상세히 알려드리겠다라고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마무리하도록 하겠고요. 비트코인 상승 어, 정말 너무 기분이 좋고 우리 투자자분들 고생 많으셨고 축하드린다 라고 말씀드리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